제발 하나만 나와줘. 명품 하나만 나와줘 제발. 네. 예! 제발! 제발!
안녕하세요.
아! 제발! 아, 멍해 사람이. 네, 멍한 하루구만요. 여상품 뭐 있는지나 좀 볼까? 잠깐만. 이게 약간 빵원짜리에서 애플 나올 수도 있대. 근데 이건 진짜 잘 떴을 때가 아닐까? 빵원이면 약간 요 밑에 이걸 주지 않을까? 구천구백 원짜리에선 뭘 줄까? 아, 스쿠터? 광고냐고? 아니, 광고 아님. 어제 유튜브 보는데 재밌어 보여가지고 가져와 봤어요. 음, 구천구백 원에서 만 원짜리 나와도 백 원 이득이다 이거네.
여러분들의 치즈가 증발하고 있습니다.
어, 절대 손해를 안 보는. 어. 아, 근데 이게 씨 당첨이 되긴 하는 거야? 아, 근데 여기서 압력밥솥 나와도 개이득 아님?
근데 이게 배그 연마 권총보다 확률 높을 것 같음 이응이응.
<laughs> 아니, 올라갈수록 상품이 와, 사천만 원 자유.
가격은 비싼데 강지한테 개 쓸모없는 거 나왔으면 좋겠다.
이런 거 나오면 어떡해.
저놈들 저거 갖고 있는 건 맞음.
사다 주는 게 아닐까? 구만 구천 원짜리. 와, 일억이야. 모든 가전제품을 주네. 살림 차려도 되겠다, 당첨되면. 와, 일억 자유구매래. 이거 당첨되면 친구들 데려가서 하나씩 사줘도 되겠다. 한번 해볼까? 재미로? 근데 이런 거 솔직히 방송인이 안 하면 누가 해봐. 하나씩 종류별로 다 사볼게요. 나름 재밌을 것 같은데?
기왕 할 거면 말이죠. 좀 통 크게 해주세요.
에? 아, 지원금 뭐야. 감사합니다.
사이트 관계자가 감 있으면 중간상은 타게 해주겠지 이응이응.
아, 근데 중간상만 타도 이득이긴 한데. 아니, 어제 나도 보는데 재미는 있어 보이더라고요. 유튜브 각도 좀 잡을 겸 해보는 거지.
강지가 스택 빼주면 구입해봐야겠다.
뭐래. 네가 먼저 빼줘야지. 이쁜 방송 각이 나오죠. 자, 샀습니다. 어? 어 뭐야? 이건 뭐죠?
아, 이건 공짜라서, 아, 공짜라서 그냥 그건가 봐. 어? 뭐지? 아니, 씨발 도마가? 아니, 잠깐만. 얘 구천구백 원짜리잖아. 쳐보자. 마호가니, 통원목, 도마. 얘 만 구천 원, 이만 삼천, 만 이천팔백 원. 아니, 나와도 씨발 이런 게 나오냐? 다시, 이게 만 구천 원짜리인가 이게? 제발! 필요 없어! 차라리 이걸 주지! 아니, 깡이 나와도 진짜 개 쓸모없는 깡이. 개 짜증나. 얘 골드박스. 코카콜라 맛있다.
맛있으면 또 먹어.
디또 떼또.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 잠깐만! 아니, 명품이 지나갔는데. 어, 이건 좀 귀여운데, 근데 이거? 오케이. 골드니까. 음. 자, 그러면은 플래티넘 박스를 한번 가봅시다. 어디가 느낌 와? 삼? 삼이 좀 많아. 가자! 어! 아니야! 아, 희망고문 지리네. 아, 근데 펭수 얼굴 캐릭터 토스트기 나왔으면 존나 우울했을 것 같아. 그나마 있어 보이는 게 나왔네.
차 청소할 일이 없잖아 우.
아, 너무 빨리 깠나? 다이아! 아, 잠깐만 기다려봐. 이거를 내가 봤을 때는 이번에야말로 일, 사? 일? 아, 오케이. 아, 제발, 제발 명품 하나만 제발 나와줘봐. 제발. 내가 본보기가 될게. 제발. 아! <laughs> 아니, 나 있단 말이야.
마침 여행 가는데 잘 됐네요.
여행 아니고. 사다리 타기. 가자. 이 번. 오케이. 가자! 제발! 제발!
이놈 왜 고장남?
아, 이거. 어, 다시 뽑기가 되네? 잠깐만. 잠깐, 우리가 갈 거를 생각하자. 이건 갖고 싶고, 이거 포인트로 전환하자. 이 번 가자. 다시 뽑기 포인트가 사만 구천 원이었나? 그럼 뭐 하나를 더 갈아야 되는데? 아니, 이게 빨 맞나 이게? 제발!
우와! 로봇 청소기? 업그레이드 됐어. 에어프라이기보단 낫다. 인정? 오, 물걸레질까지. 어, 리모컨. 중국산. 근데 이것도 좀 귀여운데? 어, 존나 귀여운데 이거? 이거 좀 마음에 드는데? 암튼 여기서 끝낼까?
찐마코?
찐막? 찐막 하나만 해? 아니면 여기서 끝내. 오케이. 구만 구천 원짜리 찐막 가자. 이번엔 사 번. 사 번 안 한 지 좀 됐죠? 사 번 let's go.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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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탁드려요. 헉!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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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벽지개는 아니지.
시계 보고 방송 키란 큰 뜻이다 강지야.
어떡하지? 아니 이게 왜 이렇게 비싼 건데.
그걸 갈고 오만 원짜리 고고 오만 원짜리에서 좋은 것 뜨면 이득이야.
고민 중이야 이거. 이게 구만 구천 원을 해가지고 걔 족구린 거 나오면 이거 갈고 reroll을 하면 되는데, 만약 이거를 반으로 해서 안 좋은 거 나오면 잠깐만, 이러면은 찐막으로 하나만 더 사. 제발 제발 선생님, 사 번은 아니었어. 제발 하나만 나와줘. 명품 하나만 나와줘 제발. 네. 예! 제발! 제발!
안녕하세요.
아!
역시 호구핑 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
그러면은 이거를 받고 내가 봤을 때는 이거를 갈아서 오만 원짜리를 뽑자. 어, 아, 아직 만 포인트가 남았네. 만 원짜리 하나 더 사도 되겠다. 가자. 브론즈부터. 뭐가 나와도 상관없다! 어! 어? 어, 나쁘지 않은데? 어, 깔쌈한데? 다이아박스. 제발요. 이건 삼 번이야. 제발! 아, 이건 진짜 갖고 싶지 않은데? 아, 이건 갈자. 이건 갈고 이만 구천구백 원. 눈 감고.
아이씨, 차라리 사 번 나오지.
도박 중독은 국번 없이 천삼백삼십육.
자, 오늘의 제 가차는 요렇게 끝났습니다. 얼마를 썼죠? 여기 거 다 더하고 십만 원 두 개 더 썼으니까 사십오만 원? <laughs>
돈 날렸죠? 킹받죠? 열받죠? 개빡치죠? 호구죠?
괜찮아요. 그래도 재미는 있었으니까요. 일단은 주문시켜야지. 하하하.
얼굴에서 눈물부터 닦고 말하시죠.
집에 조만간 택배가 올 거야. 엄마 미안해.